금일은 봅시다. 와, 날씨 왜 이렇게 춥지? 1월 22일 월요일. 와이.
아, 패션이 오늘 살아있습니다.
확실히 한파기가 있네요. 새벽에는 눈도 오는 것 같더라고요. 맞나요?
펑펑 왔어요.
근데 또 다 말랐네요.
네.
상당히 추울 걸로 예상이 됩니다. 큰일입니다. 지금 택배도 와 있다고 하고.
네, 이 텐트에 마지막 고비가 남아있어요. 오늘 저녁부터인가 내일 눈이 펑펑 온다고 하던데 눈을 과연 견딜지.
아, 견디죠. 충분히 견디죠. 야, 이거 찢어졌네. 돌멩이 때문에.
안에 돌멩이를 놔둬서 그렇구나.
그래, 왜 그 안에 둬가지고
아, 뭐 테이프 붙이면 됩니다, 뭐.
자, 어쨌든 씻고 준비하고 상추자 넘어가서 밥 먹고 낚시하러 가보시죠. 또 오늘은 장판이네.
그래야죠.
그래도 일정 동안 고기 많이 모았습니다. 벌써 좀 가득 찼네요.
바람 막아주는 데를 가야 되기 때문에 오늘
그렇죠. 지렁이 상태 좋네요.
개불 가지러 갔다가 밥 먹으러 가시죠.
하추자, 상추자, 외양권 전부 다 지금 바람이 터져가지고 파도가 좀 많이 치는 상황입니다. 요거는 제 거고, 뭐지? 칼갈인가? 택배는 찾았고요. 눈이 오고 있습니다. 동해로 와가지고 밥을 먹도록 하겠습니다. 아주 오랜만이네요. 안녕하세요. 살아있네.
오랜만이네, 애기.
그래. 예. 야, 이제 눈이 많이 오네요. 그래도 비보다 눈이 낫네. 춥기는 춥지만. 내일부터 기상이 원체 안 좋아서 오늘 장을 좀 봐놔야 될 것 같아요. 일단은 마트를 가가지고 고기도 좀 사고. 아, 고기 근데 약간 질리는데. 추자에서 두 번째 주유입니다. 지금 추자에 있는지 한 13일 4일 차인데 이제 두 번째 살아있네요. 만땅 93,000원. 지난번이랑 금액이 똑같은 것 같아요. 금일 또 바람이 어떻게 보면 여기가 뒷바람입니다. 이 추자도는 북서풍이 때려치면 갈 데가 엄청나게 없거든요. 여기가 또 만만하네요. 어제도 뭐 바트가 한 두어 번 날아갔기 때문에 이 자리 그대로 해가지고 해지기 전까지 또 피딩 한번 노려보겠습니다. 월동 준비 끝. 얼굴이 와 이래 부어노. 하나는 참게지렁이. 금일은 오늘 또 구독자 신님과 함께 해가지고 해지기 전까지 피딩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외항권에 보시다시피 기상이 원체 안 좋기 때문에 월파를 하고 파도 높이가 엄청나게 높이 솟아 있습니다. 날씨가 아주 안 좋은 상황 속에서도 열심히 한번 해가지고 조과를 뽑도록 해보겠습니다. 파이팅! 금일의 첫 수는 애놀래미. 지금 현재 시간이 2시 10분입니다. 자, 어제 물이 좌에서 우로 갈 때 들물 때 로드가 두어 번 이래 날라갔죠. 가만 보니까 지금 시간이 아직 간조 중이네요. 약 2시간 뒤부터 초들물이 받치기 시작할 건데 물이 분명하게 좌에서 우로 갈 때 크게 입질이 올 겁니다. 오늘 기대를 갖고 들물을 또 한번 기다려 보겠습니다. 여기는 들물이 좋은가? 어제는 들물에 입질이 많이 왔죠. 기대를 한번 해볼게요. 시작됐네요. 눈이 엄청나게 옵니다. 부산에서 볼 수 없는 이 눈발을 추자도에서 보고 있습니다. 이제 시간상으로는 들물이 시작이 될 겁니다. 한 마리가 나와야 될 텐데 기상이 원체 안 좋아서 나올지는 모르겠지만 기대를 하고 해보겠습니다.
아, 날 추우실까봐 맛있는 거 좀 따뜻하게 먹으라고 사.
낚시해야지. 이제 들물인데. 그래, 뭔데? 아, 이거 따뜻한 거를 사왔구나.
네, 살얼음까지 살.
아이고, 아주 따뜻하게 잘 먹을게.
네네. 네, 맛있게 드세요.
<laughs> 미친 새끼.
또,
<laughs> 아이고, 좋아.
어?
따스하게 먹게.
발연기.
예, 반갑습니다. 아, 기자인 척. 따뜻하게 맛있네요. 역시 이렇게 눈 오는 날 먹어야지. 좋다. 까병아, 일로 오란다. 드립 한번 쳐봤다. 여기로 오란다. <laughs> 금일은 기상이 문제인가 입질이 안 들어오네요. 오늘 도매 입질은 단 한 번도 안 들어옵니다. 총조간에 놀래미 이따만한 거 한 마리 맞죠? 날이 안 좋아서 고기가 안 들어오나 보네요. 수온도 떨어지고 어쩔 수 없죠. 이게 다 까병이 때문입니다.
집에 가고 싶네요.
6시까지 해보고 안 나오면 접고 오늘은 가야 될 것 같습니다. 희망이 없네요. 약 한 10분 정도 남았는데 입질 없으면 퇴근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안 되는 날 인정. 야, 텐트 다 부서졌다. 큰일 났다. 이거 비상. 와, 축 다 나갔네. 야, 이거 어찌해야 되노 이거. 형님들, 이 바람에 결국은 넘어갔는데요. 이게 지금 축들이 빠졌네요. 지금 보니까 부서지진 않았는데 복구는 다 부서졌다. 갑자기 그게 생각난다. 에이 뽀니빠이 그대는 하늘나라로. 그전에는 바람이 이렇게 밀어쳤단 말이죠, 뒤에서. 근데 이제 뒤에 끈들이 묶여 있으니까 잘 버틴 건데 얘가 지금 어제부터 옆바람이 밀어쳐 버리니까 못 버텼네. 이게 보니까 다른 축들은 괜찮은 것 같은데 전원도 부서졌네요. 축이 아예 부러졌습니다. 지금은 바람이 너무 세서 접는 거는 힘들고 짐이 많기 때문에 내일 상황을 좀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바람이 많이 불어서 아웃트리거 세기를 한번 박을게요. 아, 이게 드릴로 해야 좀 짜세가 나오는데 이게. 오케이. 가비 지금 표정 안 좋네요.
그렇게 텐트를 잃어버린 깜용.
야,
요, 깜용이 낚시 BJ.
벗기면 더 간지나잖아요.
오, 아프리카.
이야,
이야, 진짜 이쁘다.
대박.
깜용이.
깐룡이의 원투 세게. <laughs> 아, 대만족이죠.
좋습니다. 만족합니까? 좋아요, 좋아요. 1월 23일 1시 42분이네요. 처참하군. 나름 조금 괜찮은 것 같기는 한데 별로네요. 애매모호한 날입니다. 일단은 밥을 먹으러 갑시다. 배가 고프니까. 똥통도 좀 비우고 물도 보충하고. 날씨가 아주 장난이 아니구만. 동바들의 행렬. 안 열었으면 걸어서 저 국밥집 가자.
네, 그렇게 하죠.
문 열은 것 같네. 또 쓰잘데기 없는 짓 하려고 또
감성을 알아요, 형님이? 응, 살아.
싸가지 없는 새끼.
<laughs> 잠깐만.
유튜브 형님들, 제가 지금 이렇게 촬영하고 있는데 까병이 정말 빠졌네요. 지금 오늘 같은 날에는 낚시를 할 수 있는데도 낚시 안 한다고 이렇게 카메라 들이대고 있는 모습. 자, 이런 짓궂은 날씨 속에서도 낚시를 준비하는 우리 까병이 상당히 멋지네요.
당신 때문이야, 당신 때문에.
<laughs>
편집이다, 편집이다.
자, 그래요. 저는 아직 편집할 게 아직 많이 남아있기 때문에 저는 또 편집에 좀 집중할 동안 우리 까명이와 우리 또 신님께서 예, 밤낚시 준비 한번 보겠습니다.
네. 깨작깨작 던져보겠습니다. 네.
야, 오늘 그래요. 전투낚시 아주 멋집니다. 두 분 뭐 하세요?
죽여버리고 싶네요. <laughs>
<laughs> 뭐 하세요? 눈 없고 추운 날씨.
낚시하는 거 보니까 낚시 안 하고 싶으세요?
자, 커피 한잔 하세요. 녹색이 까병이 커피.
침 뱉었죠?
아이, 무슨 소리. 집중할게요.
아,
와.
쇼츠 영상 찍을 거예요. 방해하지 마세요. 자, 자이언트의 눈 한번 문 좀 닫아 주실래요? 동영상 촬영 중이니까.
금일은 유튜브 편집 끝. 업로드하고 밥 먹고 나니까 10시 16분이네요. 오늘은 역시나 날씨가 안 좋아서 낚시를 아예 안 했고 다 눈 쌓인 겁니다. 내일은 제가 볼 때 차가 아예 못 움직일 것 같아요. 차가 움직여도 저 사륜차를 타고 움직이거나 아니면은 뭐 그냥 여기 있어야죠.
얼굴이 막 부었구만. 이제 내일부터 기상이 계속 안 좋다는데 암만 생각해도 다음 주 중으로 나가야 될 것 같습니다. 기상이 계속 안 좋네요, 추자도가. 일정이 조금 아쉬울 수도 있으나 기상 문제로 한번 나갔다가 뭐 다시 오던가, 나가서도 또 할 일도 있고, 그죠? 그래야 될 것 같네요. 지금 뭐 가병이도 그렇고 신님도 그렇고 차 시동 걸어놨죠. 저도 차 시동 걸어놨습니다. 이런 날씨가 방전 위험이 있거든요. 충전도 하는 김에 충전 잘 되고 있네요. 오늘 20%대까지 내려갔었는데 낮에 충전을 좀 돌렸거든요. 45%. 그러니까 물도 거의 만땅. 금일은 이렇게 마감하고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 자고 일어났더니 둘 다 어디 갔어? 날이 또 구리구만. 금일도 역시나 국밥. 날이 안 좋으니까 가게 문 연 데도 없고 맛도 살아있기 때문에 열로 가겠습니다. 묵리항으로 왔는데, 와, 와, 맞바람 장난 아니네. 빠른 패스. 도다리 낚시 한번 해보려고 했더니 안 되겠네요. 패스. 자, 이왕 나온 김에 통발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한 3일 됐거든요. 아, 무게가 통발 폭이. 추자도에 숨은 로컬의 맛집 BHC가 있고 단란주점, 귀빈식당이라고 지려부리네요. 자, 한번 들어가 보시죠.
가시죠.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야, 분위기 좋아. 자, 이거는 닭볶음탕. 와. 금일은 1월 25일 목요일 1시네요. 밥 먹고 왔습니다. 어제 상추자도에서 자고 이렇게 까병이랑 미끼를 챙기러 왔죠.
와, 오늘 뭐 시작부터 우주복 전투낚시 스타일입니다.
아이 아이갈라.
고력을 한 전체 <laughs> 그만 보세요 좀.
노을은 이제 없고 바람이 지금 많이 부는 상황인데 어디로 갈 거예요? 용동 갈 거예요? 수온이 지금 많이 내려갔지만 그래도 뭐 안 나오겠습니까? 그래, 용동으로 한번 가보자고.
일단
결국 포인트 돌고 돌아서 또 여기 당목재라는 포인트로 이렇게 왔습니다. 야, 오늘은 바람이 안 맞네요. 일단 뭐 또 여기서 하다가 가야 될 것 같습니다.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로드는 이렇게 펼쳐놨습니다. 방금 카메라에 못 담았지만 입질이 한번 내려 꽂았는데 미스가 났네요. 오늘 뭐 수온이 내려가도 입질이 옵니다. 기대가 되네요. 다시 한번 노려보겠습니다. 금일의 첫수 보고 요 담가 놓죠. <laughs>
빵이 어마어마한데.
귀엽게 키우죠. 아주 좋아요. 이렇게 갯바위 앞에서 낚시를 하면서 먹는 커피의 맛은 아주 일품이죠. 콜드블루. 또 붕장어 대물미끼 고등어를 챙겨왔어요. 혹시 모릅니다. 이 포인트가 또 붕장어 98cm가 나왔다는 포인트이기 때문에. 또복 구름 사이로 뿜어져 나오는 햇빛 겁나 멋지다.
복어 또 나왔네요.
사이즈 어마어마한데 이거.
예, 저것도 담가 놓으시죠. 이야, 진짜 이쁘게 나온다. 현재 시간 5시 8분입니다. 아직까지 뭐 그렇다 할 입질은 없고 물색이 변했습니다. 약간 색이 탕물로 변했죠. 이제 그 간조가 약 한 50분가량 남았는데 오늘 또 과연 들물 때는 입질이 와줄지 한번 지켜보겠습니다. 개불이에요?
아니요, 참깨찌는.
입질 들어왔습니다. 있네요. 아직 있네요. 있다, 있다. 오! 왔다! 와! 어! 까비, 까비. 아, 잘 안 나옵니다. 일단 뭐 고등어는 무조건 장어지. 와! 개복치네!
오.
Yes, yes.
와.
와, yes. 왔어. 붕장어가 왔어. 나의 친구.
와, 사이즈 좋다.
붕장어 사이즈죠. 곱네. 아이, 고와요. 하하. 야, 요놈이 곰장어인데요. 와, 꼼장어가 진짜 큰 거 나왔어. 이게 진액이 있죠. 콧물 같은 요 진액이 상당히 거슬리죠. 사이즈 좋다. 야, 추자도에서 꼼장어라니. 볶음 메모해야 되는 거 아이가 이거. 자, 꼼장어 잡아온 거를 처음으로 이렇게 조리를 한번 해보는데, 바다장어 양념 소스에다가 다진 마늘, 청양고추, 그 다음에 후추 때려 넣어가지고 먹어보겠습니다. 이 꼼장어는 진짜 직접 잡아서 절대 안 먹어봤는데 요동을 치는구만. 최대한 얍실한 거 한번 먹어볼게요. 자연산 꼼장어. 금일은 1월 26일 금요일 10시 18분입니다. 평소보다 조금 일찍 일어나서 준비를 하고 있어요. 좋은 포인트를 가기 위해서 조금 더 일찍 일어났죠. 얼른 상추자로 바로 넘어가서 밥 먹고 빨리 넘어가겠습니다.
오랜만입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뭐 점심? 금일은 비어있는 것 같네요. 빨리 자리를 선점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전에 지나가는 분이 계셨는데 일단 가셨고 자리를 저희가 선정을 했습니다. 오늘은 또 신님이 좀 메인에 같이 까병이를 하다가 저는 유튜브 편집 마무리하고 다시 올 거니까 그 전에 뭐 조과가 있으면 저는 그냥 뭐 적고 갈게요. 오늘 까병이만 믿습니다.
안 하셔도 돼요, 오늘. 네.
오늘 신님 믿을게요. 추자도 여행자센터 탐방객 쉼터. 오, 아, 스탬프. 어허. 아, 그래도 일찍 끝나니까 뭔가 평온함이 느껴지네요. 와, 다 있더라고.
와, 뭐야.
물메기탕, 곱창전골 대짜하면 되잖아.
그쵸, 대짜.
그래.
와, 차돌 뭐.
한번 물어보자. 포장용기가 있나? 그게 문제다. 사장님, 저거를 그릇을 두 개.
나, 두 개로 나눠가지고, 예, 예,
두 개로 나눠서요. 네, 그렇게는 해드릴 수 있어요.
네네.
소곱창 전골.
예, 예.
아유, 그 전골을 구하기가 힘들더라고요.
오.
보겠습니다.
최영장군 사당 좀 구경하다 올게요.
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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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황금보기를 돌같이 하라.
관심 없는데? <clears throat> 추자도에 오면서 이런 골목은 또 처음인데 초등학교가 숨어 있었네요. 하추자에 중학교가 있더라고요. 초등학교 크다.
최영 장군님은 고려 말 장군님으로 이제 이성계가 조선을 세우기 전에 강화도 회군을 할 때 마지막에까지 싸워서 이제 전사하신 멋진 분이십니다.
여기가 사당이구나. 아, 이렇게 연결되네. 요 뒤, 바로 뒤가 헬스장이고 요 다물에 가는 길.
경건한 마음으로 들어가시죠.
아, 주둔처였대.
와,
야, 1970년 국고보조에 의해 건물이 복원된 거래. 관리를 엄청 잘하셨네.
여행 유튜버로 전향하신 건가?
여봐라, 그에 아무도 없느냐?
거란국 사신? 때문에 그거를 느껴지네요. 오래된 세월에.
제가 오래된 세월에
네.
좋아요. 이야, 상추자가 이렇게 다 보이는
황금보기를 돌같이 하라.
단감나무군.
예? 단감? 미쳤네.
이래 보니까 더 이쁘다.
와, 이거 찍어야지.
와, 진짜 이쁘다.
아, 턱걸이 뭐 기본이.
턱걸이 그러면 한번 보여주세요. 그래요. 팔 힘이 얼마나 센가 한번 볼게요. 하나, 둘, 셋. 야, 이거 진짜 추억의 놀인데 옛날에 어릴 때 진짜 이런 거 올라가 가지고 맞죠? 그때는 진짜 키가 140대 이랬는데 지금은 뭐 너무 작아 보이네.
해보세요.
내 생각은
우선 하나도 못하는 거예요?
아, 어깨가 안 좋다 요즘. 아휴.
저 12시 되면 동상 움직이잖아요.
아, 뭐 콧구멍에 그 뭐고 휴지 심 박힌 거 빼면은 뭐 그런 썰 있지. 진짜 오만 썰 다 똑같네, 어느 학교든. 이 안에도 돌돔과 참돔, 복어, 혹돔도 있고 뱅에도 껴있네.
뱅에동. 뱅에동.
가만 보니까 추자도에 전기차 충전소라고 있네요. 예, 여기 간판이 존재를 하고 있고 간판이 가리키는 위치에서 한번 보겠습니다. 왠지 이쪽일 것 같아요. 아, 여기 면사무소 쪽에 있네요. 아, 여기 있네. 전기차 충전기 이렇게 존재를 하고 있네요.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 이 또 이런 골목은 또 처음이네. 아, 에덴 패션.
아, 이게 맛있대요.
오,
머리로 뚝배기, 소머리 곰탕, 차돌박이.
이야, 숨은 맛집이군. 한밭식당. 여기가 원래 추자 면사무소 예터네. 야, 이거는 집으로 활용해도 죽이겠다.
야, 이 집 좀 사지. 좋아 보인다. 빈집이 엄청 많네. 그래요, 평탄하게 그래요.
배달 갔다 올게요.
그래, 오늘 딱 한 테이블 받았다. 아, 장사합니다. BHC. 포장해 갈 건데. 네. 치킨도 사고 갑시다. 아주 벌써부터 지금 낚시 가려고 지금.
모닝똥 했더니 상쾌하구만. 빨리 가시죠. 뭐합니까 지금 시간이 10시가 넘었어요. 빨리 밥 먹고 가야죠 빨리.
금일은 1월 27일 토요일입니다. 예상외로 바람이 조금 없네요. 바람이 안 맞는 것 같은데 현장에 가봐야 될 것 같고, 수온은 지금 아직 안 좋습니다. 12.6도. 물때는 오늘 9물때. 현재 만조를 찍고 곧 날물이 진행되겠네요. 까병이와 신님이 오늘 따로 해가지고 돔사냥을 갈 것이고, 저는 저만의 또 돔사냥을 가기로 했습니다. 오늘 어디 갈 거예요?
제가 알아서 갈게요. <laughs> 오늘 약간 패션이 뭡니까 이거?
까마귀.
예, 약간 그 진짜 까마귀인 줄 알았네요. 살아있네. 추자도 들어온 지 어느덧 한 달하고도 3일이 지났습니다. 할 짓이 아닌데요.
이제 마감할 때가 됐구나.
예.
얘 또 웃긴 게 또 막상 이제 추자도 떠나려고 하면은 또 아쉬움이 와요.
5일 남았다. 5일 동안 파이팅!
금일 또 추자 맛집 국밥을 먹으러 왔습니다. 날이 근데 너무 좋아.
그래서 어디 가실 건데요?
너 피해서. 그러면은 포인트로 let's get it 해보시죠. 오늘 파이팅입니다. 갑시다. 제가 하고 싶은 데가 있었죠. 저기에서 지금 물이 받치는 곳, 요 띠가 보이죠? 오늘은 왠지 요 다리빨이 오늘은 물색도 좋네요. 얼마 전에 이제 구독자 친구가 한 방 터진 거 다시 공략해 가지고 여기서 한번 해보고 싶네요. 또 다른 느낌이 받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이 자리가 오늘 느낌이 확실하게 오는구만. 여기서 요로 한대 요로 한대. 금일의 로드는 레드펄스 BT 6-450 에디션, 릴은 스핀파워, 원줄은 8합사 3호와 5호, 채비는 폭스피싱의 컬투 채비, 봉돌은 35호 40호, 원줄은 카본 10호에다가 바늘은 오늘 진우 10호와 서프 전용 바늘 18호, 미끼는 개불과 청개비 써보겠습니다.
꽝 치실 거예요.
저는 오늘 분발 낚시 할 겁니다. 오늘 분발 낚시 하실 거예요?
항상 하는데 우리가 <laughs>
아, 안 될 것 같아. 파이팅이 없으시네요, 목소리에.
항상 한 거였군요.
네. 쭈박쭈 그림 좋다 오늘. 청개비에 혹동 넣자마자 바로 입질했어요. 오, 살아있는데. 아, 혹동 한 마리하고 아직까지 어신이 홈에 어신이 한 번도 없네요. 해지기 전 물이 좀 어느 정도 죽어갈 때 겉에 아니면은 물돌이 봐야 될 것 같아요. 어쨌든 기다려 봅시다. 이것이 추자도 붕장어 사이즈죠. 좋다. 바카스. 약간 넙득하게 생겼노. 희한하게 생겼네. 네 얼굴처럼 생겼네. <laughs> 이야, 이것이 바로 감성돔 초밥.
저
감성돔 매운탕. 역시 불토에는 이런 거 먹어야지.
Things are not the same as they were a year ago. But all will be okay. I move on each and every day. The past is where it stays, way back a year ago. I've changed for the better this time. I thought I would never be fine. I strive just to say I'm alright. And for the first time in a long time, I'm alright. I've seen a lot of change, been through a lot of pain. Some things are not the same as they were a year ago. But all will be okay. I move on each and every day. The past is where it stays, way back a year ago.